관저 2층에 45제곱미터, 소형 아파트 한 채 규모의 증축 공사가 단 일주일 만에 급하게 진행됐는데 공간의 용도는 드레스룸과 사우나였고 서울도 아닌 제주도의 한 영세업체가 공사를 진행했다는 거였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가까이 가겠다더니 몰래 구중궁궐을 지은 거냐는 비판에도 대통령실은 국가 안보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함구했습니다.
역대 정부에서도 대통령 비서실과 관저에 대한 공사 내역을 밝힌 사실은 없는 걸로 알고 시설 말하고 거기에는 대통령 관저와 있습니다.
아니, 비서관님, 사우나와 드레스룸이 그렇게 중요 시설입니까?
적이라든가 불순 세력들에게 그 정보가 누설됐을 경우에는.
비서실장도 적극 엄호에 나섰습니다.
한남동 관저의 수준은 아마도 전 세계를 통틀어서 가장 검소한 수준의 그런 대통령 관저라고 저는.
감사원은 드레스룸과 사우나 증축 사실을 몰랐을까? 감사 보고서 어디에도 어떤 시설이었는지 설명이 없지만 감사원은 해당 시설을 짓는 과정에서 불법이 있었다는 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공사 착수일은 5월 15일. 그런데 대통령 비서실 공사 감독자는 공사가 이미 시작된 뒤에야 설계 도면에 증축 공간이 그려져 있는 걸 알게 됩니다. 21g은 실내 인테리어 업체라 증축 공사를 할 수 있는 종합건설업 면허가 없었습니다. 감독자가 이를 지적하자 21g 직원은 제주도에 있는 면허 있는 업체에 연락합니다. 그런데 제주의 업체 대표는 자기 이름으로 계약만 하고 서울에 있는 친형에게 연락해 자기 대신 공사를 하라고 시켰습니다. 문제는 그 친형의 업체 역시 증축 공사를 할 수 없는 무자격 업체였던 겁니다. 공사 감독자도 모른 채 계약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무자격 업체가 공사를 해버린 겁니다.